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여제 송가인님 소식입니다. 최근 케이비에스 해피에프엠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에 출연했는데요. 무대와 인터뷰 모두 팬들을 울리고 웃게 만들었습니다. 신곡 사랑의 맘보 제작 비하인드부터 오에스티 무대까지 공개됐습니다. 가장 먼저 눈길을 끈 건 바로 설운도 선생님 이야기였습니다. 송가인님은 선생님이 직접 선물해주신 곡이다라며 세 번 부르고 바로 오케이 사인을 받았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 한마디에서 역시 가창력은 살아있구나 싶었죠. 그리고 또 하나 화제가 된 건 춤입니다. 송가인님이 안무에 도전했는데요. 처음엔 머리가 어지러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무대에서는 예상외의 댄스 실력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은가은님도 감탄하면서 신발 닳을 때까지 춤춰달라라고 했을 정도죠. 무대 위에서의 송가인은 정말 새로운 매력이 있었습니다. 또 감동적인 부분은 팬덤 어게인에 대한 고백이었습니다. 송가인님은 어게인을 눈물 버튼이자 웃음 버튼이라 표현했는데요. 짧은 말이지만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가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특히 미스트롯 원년 멤버들과 함께한 첫정 콘서트 이야기를 하면서 회의 때부터 눈물이 났고 뒤풀이 자리에서도 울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장면은 듣는 저까지 울컥했네요. 그리고 또 하나, 넷플릭스 화제작 오에스티를 트로트로 소화했습니다. 바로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 골든인데요. 원곡은 팝 스타일인데 송가인님이 트로트로 재해석했습니다. 정말 원조 K트롯 헌터다운 무대였죠. 게다가 이날 방송에서는 정규 사집 수록곡 왜 나를 붉은 목단꽃까지 진한 감성으로 들려주며 청취자들에게 큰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쯤 되면 송가인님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동과 스토리를 함께 전해주는 완성형 공연이라고 할 수 있겠죠. 현재 송가인님은 신곡 사랑의 맘보 활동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개인 유튜브 채널 구독자 십만 명 돌파입니다. 이제 무대뿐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다채로운 콘텐츠로 어게인과 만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이번 무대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이 무엇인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소식으로 찾아올게요.